오케이. 그러면 진짜로 아무거나 니코 원딜
춘향님 어차피 남이 아닙니까?
뭔 소리야.
하겠습니다.
나 블리츠 크랭크 한다.
블리츠크랭크 한다고요?
<laughs> 아, 아, 아니야, 남이 해줄게, 남이 해줄게.
아, 춘향님 불체나 안 좋은 추억 있는데. <laughs> 별로 좋은
그치,
남,
추억 있는 챔프가 아닌데.
빵판이야. 그죠?
알았어, 남이 해줄게.
남이도 딱히 좋은 추억이 있는 건 아닌데.
아니야, 춘향이 하고 싶은 거 해도 돼. 어? 어? 어?
야, 씨에스 연계 먹은 거 아니냐?
이거 사실 저 단식이야, 단식.
실화인가?
저 살쪄서 요즘. 뭐야?
아니야, 네가 살이 어떻게 쪄. 밥 먹을 돈이 없는데.
야, 조용히 해. 말대꾸 하지 마.
<laughs> 말 대꾸하지 마.
이거 보이나? 아, 이거 살짝
일단은 케일 있는 데만 가지 마.
보긴 했거든요.
밥은 씨에스 이백오십 개 먹을 때까지 고사 지냅니다.
이거 어떻게 하는데?
근처도 오지 마세요.
아칼리 좀 하는 친구더만. 숙련도 백삼십이.
아니야, 상관없어. 어차피 싸워줄 생각이 없거든.
남이 콩콩이로 오십이 피해줬는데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?
어허.
아, 정글 차이!
<laughs> 뭐였거든요?
어, 네, 저도 갈게요.
이렇게.
사람은 여기, 여기거든?
아, 근데 요네가 이게 캐릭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.
정글 차! 정글 빨리 와!
나 똥 안 썼어.
이기는 쪽 위주로 해야지.
이거 안 돼.
정글!
이 에어본, 어, 톡톡톡톡톡톡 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. 좀 버텨, 버텨. 살기만 해봐요. 살기만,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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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기만.
살기만 해봐면 좀 죽을 텐데.
조심.
아!
나 요네 한 판 더 해야지.
아,
묘수 각인가?
괜찮았잖아.
보여주자.
각이다.
저 여기, 여기, 요거, 요거. 요거 가자.
누가 서폿이 도란의 검을 가. <laughs>
안녕하세요. 어, 뭐야, 아이분이랑 카이, 카이스랑 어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! 나이스!
오, 뭐야.
봤어요? 클라스.
격의 차이.
야스오.
아니야, 집 갔어.
야!
수고.
야! 야, 쓰레기 새끼야!
사이트 뭐야?
카이스 키로시 없는데?
이쪽에 카이스 간다. 빼라, 그냥.
아, 미드 뭐야?
어,
왜 죽어?
오!
자, 씨발!
이제부터 시작. 어?
아싸!
너무 맛있다.
아니 그 탑 가!
어, 형님, 아워한테 좀 나눠주십시오.
예, 통이끼네 형 싸워도 돼.
어, 형님 가신 것 같은데요.
저.
아이, 뭐야, 이거!
아차! 네.
어, 왔다! 그들이 왔어요.
이거 bottom.
에, 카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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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스.
아우 잠깐만.
아, 나이스!
잡아, 또 와. 아이, 뭐, 뭐야, 얘. 몇 번을 오는 거야, 이거. <laughs> 왜?
냐옹!
일 대이 승리.
오.
라인만 만들어둘게, 이거.
굿.
내가 생각한 대로 잘 돌아가고 있네.
저태 존나 세네.
어?
<laughs> 나이스.
잠깐만. 와 잠깐만. 존나 잘해. 이 야스오랑 연기 한번 해봐야 되는데.
저 버틸 수 있나? 그니까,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데.
내가 궁 갈게요.
바로 갑시다, 이거.
와. 와! 나이스, 이거 피해, 피해, 피해. 오,
어우야.
오, 오, 오,
보여줘 야스오.
요네, 준비됐어?
이거 뛰어, 뛰어, 뛰어 돼.
준비됐어?
갑니다잉.
준비됐어? 오케이!
여기!
아, 나 궁을 썼어요.
들어가야지, 이거. 들어가야지.
오케이, 내가 먼저 들어감.
나 궁을 썼.
잘 가고.
버려 버려.
야! 물론 신공이 아니었냐?